우리는 서산을 갔다 올라왔는데 딱 내려오고 나서 아빠가 어떤 물건을 차 안에다 딱 두고 키를, 키를 차 안에다 두고 키를 잠궈, 문을 잠궈버려서 긴급 구조대를 불렀어요. 왜 그러셨나요?
어, 정신을 깜빡깜빡 한 것 같아요. 짐을 트렁크에 놓고 키를 가방에 같이 넣고 그냥 트렁크를 딱 닫아버려서, 그래서
왜 키를 가방에다 넣어놨나요?
깜빡 잊고 키를 꺼냈어야 되는데 키를 안 꺼낸 채로 그냥 그 가방 옆에 이렇게 두고 트렁크를 닫은 것 같아요. 근데, 근데 땅콩을 따먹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정신이.
그럼 비상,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비상용 키를 밖에다 꺼내놨어야죠.
어. 그러니까요. 그렇게 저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어, 비상용 키를 새로 깎지 못하는 바람에 그렇게 해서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할게요.
네.
알았죠? 잘해봐요.